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참교회 세우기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이 참교회가 무엇인가 하면은, 참교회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가서 보게 되면 성경에서 검색을 하면 교회라는 단어가 거기 제일 처음 나오고, 예수님께서 제일 처음으로 이 교회라는 단어를 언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헬라어의 뜻은 에클레시아인데 불러냄을 받은 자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곳에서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 제자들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고백을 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는 베드로라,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로다. 음. 그러니까는 베드로 안에다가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신다 이 말이지. 이것이 참교회예요. 오늘 우리는 비전에서 이 건물교회 이걸 자꾸 어떤 확장하고 교세를 확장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된 것만 이렇게 돼 있는데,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. 그런 거 아무것도 없더라도 먼저 나부터 내 안에 예수님의 참교회를 세우고 나가서 예, 내 가까이 있는 지인들 그 마음속에다가 예수님의 참교회를 세워주는 이것이 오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종들, 사역자들이 해야 될 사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 참교회 세우기 운동은 매주 금요일 열한 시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개봉동에 있는 열매교회에서 이것을 하는데, 이것은 뭐 일방적인 뭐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. 에, 둘째 아들 비유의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교재가 나와 있습니다. 이 교재를 가지고 먼저 어, 어, 그 주제를 주고 그 주제를 가지고 가서 준비를 해갖고 와서 짝토론, 하브루타라고 그랬지. 하브루타. 짝 토론을 해서 자기가 준비한 것을 상대방이 발표를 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모둠 토론을 하는데 각자가 나와가지고 자기 의견을 이제 발표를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다 한 후에는 제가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마무리를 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일 단계에서부터 십 단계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걸 하나하나 풀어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우리는 거기에 관해 가지고 완전히 예, 전문가가 되어지는 거예요. 달인이 되어지는 거예요. 예, 성경 전체는 이 둘째 아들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쫙 열리게 되는 거죠. 예, 쫙 열려지게 되면은 이런 성경을 어디를 가서 보든지 해석이 된다 이 말이죠. 음, 이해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삶으로 순종하게 되면은 예, 저주가 풀리고 하나님에 있는 생명이 내게 와지고 성령의 기름 부음의 능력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예, 생겨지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이 참교회 세우기 운동을 통해 가지고 얘는 전국적으로 교회마다 참교회 세우기 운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렇지만은 교회들이 이 프로그램을 받아들일지는 미지수고요. 교회들은 못 받아들이다 그 성도들은 그 마음에 가슴에 와 닿아서 이 참교회를 세우는 일에 동참하고, 여기서 훈련 받으신 분들은 여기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교회에 돌아가서 어, 교회를 잘 섬기는 일을 하면 됩니다. 우리는 어떤 집단 마냥 강제로 사람들을 끌어다가 붙들어 매놓고 못 나가게 하고 이단과 같은 그런 집단들과 같이 그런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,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서 그들이 세상 가운데 나가서 소금과 빛과 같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을 길러내는 거죠. 그렇게 하다 보면 한국 교회가 개혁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참교회를 세우면은, 참교회를 세운 후에는 예수님이 참교회를 세워놓고 가시죠. 하나님 아버지 있는 대로 가셔가지고 자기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십니다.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은 나와 있는데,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니라. 내가 가서 내 이름으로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보혜사가 오셔가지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리라.
성령은 오시면은 책망을 하신다는 거예요. 이 책망을 하시면은 우리가 이제 그 성전이 세워져서 이제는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이것을 잘 알고 이것을 이제 제거할 수 있는, 그것을 그 우리 삶 속에 버려버릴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삶을 이룰 수 있는 것이지요. 그 다음에 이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주를 하시게 되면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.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오신 것이고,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과 우리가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 동일하다. 하나님의 나라예요. 그 목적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라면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성전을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이게 과정, 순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공감하시고 나부터 내 안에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이 훈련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